그러니까 마에스트로 하면 이렇게 전문가에 대한 경칭, 뭐 이른바 장인 이런데 이태리어로는 이제 교사라는 뜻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이제 우리말은 거장인데 구자홍 현악기 제작 마에스트로는 이태리 수제 악기를 만드는 걸 교육하고 또 악기를 제작하는 분이시죠.
네. 네.
현악기 제작을 전공하신 건가요?
저도 이제 우리나라에서 공부를 하신 줄 알았어요. 근데
네.
네.
우리나라에서는 아니고 이게 원래는 비올라를 전공한 연주자였어요.
네. 아, 비올라.
네. 근데 불가피한 상황을 이제 만나게 되고 결국은 이제 악기를 포기하게 되신 거죠. 이게 어릴 적에 왼손에 3도 화상을 입었대요.
네.
그러니까 이제 3도 화상이면 어느 거냐?
아.
이 손가락이 다 녹아서 이렇게 하나가 된 거예요. 예, 예.
아, 화상을 입어서?
손에 다 붙은 거죠.
네.
아이고.
그래가지고 이제 이 과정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그런데 지금은 악기를 제작할 수 있나요? 손이 그렇게, 인데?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화상을 입어서 손이 이렇게 어렸을 때 이렇게 붙은 거예요. 그러니까 어릴 때 보면 이렇게 부뚜막에 뜨거운 물 이렇게 받아놓잖아요.
네. 네.
근데 어릴 때 손이 훅 하신 거예요.
아유.
아, 애들이 또 그런 사고.
예, 근데 이제 다행히 수술을 받아서 이렇게 손가락 성형술을 이렇게 받은 거예요. 그래서 5개의 손가락이 된 거죠.
아.
다시.
제가 어렸을 때 고향이 공주인데요. 어렸을 때 5살 먹어서 왼손에 화상을 입었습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시골에 가면 이렇게 큰 솥에 이렇게 할머니, 할아버지 이렇게 어른들 쓰라고 이렇게 물을 끓여놓는데 항시 그거에 발을 헛디뎌서 3도 화상을 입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왼손이 굉장히 불편해졌고 여러 가지 성장기에 좀 어려움이 있었고 그래서 좀 반항도 하게 됐고 여러 가지 어려움에 좀 외롭게 이렇게 성장했던 것 같아요. 미안하게 그 레슨하는 공간에 갔는데 너무 이렇게 좋은 소리가 이렇게 나서 저 악기가 무슨 악기인지 이렇게 보게 됐고 궁금하게 됐는데 저의 마음을 이렇게 대변하는 외로움 같은 거를 대변하는 악기여서 너무 좋았어요. 저는 바이올린인 줄 알았는데 그게 비올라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진행하게 됐고 그래서 우연치 않게 또 전공하게 됐고 실질적으로 저는 제가 장애가 있었다는 거를 인정하고 싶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제 본능적으로. 근데 실질적으로 대학교 4학년 때 인생을 앞으로 미래를 이렇게 생각해야 될 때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죠. 그래서 포기를 하게 되고 그 포기라는 단어를 또 쓸 수밖에 없는 현실적 상황이었고 그때 우연하게 이제 이태리라는 곳으로 현악기의 본고장이 또 크레모나라는 곳인데 그쪽을 가게 돼서 한 선생님을 만나게 되고 그 선생님을 통해서 제가 인생이 이렇게 바뀌게 됐습니다. 그 선생님은 손가락이 두 개 두 개밖에 없는 장애를 갖고 계신 분인데 동생을 이제 화재가 났는데 동생을 이제 구하기 위해서 이제 손가락을 6개를 잃으신 거고 그 부분에 있어서 제가 굉장히 마음적으로 부끄러운 마음이 되게 많았었어요.
겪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학은 해서 4학년까지 갔는데 자기 부족한 부분을 연습을 하면 되겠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이게 손을 재보니까
음.
음.
왼손이 더 짧아요. 근데
아,
아.
현악기 연주자들 이쪽으로 비브라토도 해야 되고 연주를 다 해야 되는데
뭐 해야 되는데.
짧으면,
연습을 하면 되겠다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어.
근데 나중에 아, 이게 해도 아무리 해도 연습을 해도 안 되는 부분이 있구나를
음.
아유, 아이고,
발견하게 된 거죠. 그게 4학년 1학기 때, <laughs> 4학년 1학기 때 끝나갈 쯤에 이제 넘을 수 없는 연주자의 벽을 이제 직면하게 된
그네요. 아유. 네. 음.
음,
거죠.
네.
구자홍 마에스트로가 이게 악기를 포기해 너무 아쉬웠던 것 같아요. 이게 <laughs> 그래서 열심히 해서 아르바이트를 해가지고 돈을 모아서 그래, 이태리 크레모나 현악기의 고향으로 한번 여행이나 떠나보자.
아. <laughs> 네.
스트라디바리라는 분이 스트라디바리우스라는 악기를 만들거든요.
음,
그래서 바이올린의 고향이라고도 하죠.
어, 그래요.
그 보니까 현악기 배우는 학생들한테는 뭐 성지 같은 곳이라고
음.
<laughs> 그렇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 현악을 접기 전에 그곳으로 여행을 가서 이제 그곳에서 한 분을 만나요.
음. 네. 아, 아까
아까 그분?
예, 그분을 만나고 삶이 바뀌게 되는 거죠.
그 교수님? 그러니까 절망의 순간에 현악기의 고향에서 그분을 만났으니 삶의 전환점이 됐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지금 구자홍 마에스트로처럼 현악기를 만드는 마에스트로를 만나게 됐는데 이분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이분의 삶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음. 음.
음,
해보거든요. 근데 여기에 또 반전이, 이게 동생을 구하고 손가락 6개를 잃은 거예요. 그러니까 손가락이 4개밖에 없는 분이 바이올린을 만드는 거를 이태리에서 목격을 해요.
네.
아, 네 손가락.
그러니까 굉장히 동질감을 느끼셨을 것 같아요.
이게 구마에스트로가 엄청난 충격을 받은 거예요. 나는 왼손에 화상으로 비올라 연주를 못해서 절망을 만났는데
어,
음.
손가락이 4개밖에 없는 분이 현악을 만드는 걸 보고 아, 자신의 절망적인 상황.
네.
나는 정말 이게 연주해도 안 되는 걸 너무 절망했다.
음. 음.
음, 음,
근데 그 마에스트로가 <laughs> 아니, 너는 손가락 10개도 다 있고 너는 악기도 연주하는데
어.
아,
나는 손가락 4개 갖고 만드는데 너는 연주자들을 위한 악기를 만들 수 있지 않냐.
어.
어,
이러면서 그에게 희망을 주고 용기를 줬다는 거죠.
어. 네.
야.
야, 정말 대단하네요.
그러니까 이제 연주자가 악기를 만들면 연주자 입장에서 악기를 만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분이 그분을 만나지 않았으면 악기도 포기했고 지금과 같은 악기 제작의 마에스트로가 될 수도 없었던 거고.
아우, 그쵸.
네.
그러니까 이게 정말 반전의 반전인데요.
야. 음.
이게 그 마에스트로도 역시 크리스찬이었던 거죠.
그분도.
음.
네. 그래서 이제 서로의 신앙의 형제처럼 또 자신의
음. 음.
어,
절망을 희망으로 바꿔준 스승처럼 이렇게 모시고 같이 했던 거죠.
이야, 그러네요.
예.
그분도 크리스천이었군요.
네네.
이야.
아,
그렇게 해서 이제 이태리에서 공부를 하고 현악기 제작 마에스트로가 되어서 이제 한국으로 돌아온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제 그 이후에는 이제 어떤 활동들을 하신 건가요?
물론 이제 악기를 제작을 해야 되죠. 근데 이제 이태리 크레모나에서 공부하고 왔는데 그 당시에 이태리 크레모나에서 악기 제작술을 배워서 온 분들이 많이 없었어요.
네. 음. 네. 음.
지금은 좀 많이 늘었는데
음.
음.
그래서 서울에서 샵을 만들어라.
아,
예.
어,
근데
서울에서.
그렇지.
나는 대전 출신이고 made in 대전을 꿈꾼다.
음.
그래서 대전에서 시작을 하신 거죠.
음.
그러니까 지역의 예술인들 외에도 장애인이나 소외계층을 위한 섬김도 하고 있었어요.
어.
그러니까 소외계층을 아이들을 위한 오케스트라에 를 위해서 수고를 했어요.
음.
그러니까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에서 드림 오케스트라라고 처음 이제 만들었는데
아. 음.
네.
거기를 단무장으로 섬기면서 아이들을 섬겨주고요. 아이들에게 이제 악기 연주로 꿈을 심어준 거죠.
그러고 보니까 악기의 영역이 굉장히
네.
넓어요. 할 수 있는
넓네요.
정말 넓어요.
게 참 많아요.
네, 연주도 하고 아이들의 꿈도 심어주는데요.
어. 그러니까.
근데 여기서 한 학생을 만나게 돼요.
어. 아,
또 만남이
네,
또 누구를
있군요.
또 <laughs> 만나는데요.
만나네? 이야.
이 학생이 나중에 바이올린을 전공할 정도로 실력이 좋아요.
이야.
근데 집에서 받쳐줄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이게 소외계층이니까.
아유, 또 음악은 또 그래요.
그래서 이제 시험을 봐야 되니까 고가의 악기를 아주 저렴하게 거의 무료로 빌려주죠.
음.
그래서 합격을 해요.
음. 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 학생이 연주를 해야 되는, 악기를 전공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악기를 또 만들어줘요.
만들어서 그냥 주는 거예요?
도네이션을 해주셨죠.
기증을 한 거예요?
이야.
그거 악기 비쌀 텐데.
비싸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악기 연주자로 겪었던 절망의 순간을 다른 사람에게는 희망으로 바꿔서 희망을 주는 거네요.
네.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 소외계층 아이들 외에도 이제 장애인들을 위해서도 일을 하셨는데요.
네.
그러니까 자신이 왼손에 화상을 입었잖아요.
음.
물론 장애인 등급은 안 받으셨는데, 그러니까 장애인들에게도 희망을 주고 싶어서 또 새로운 일도 시작하셨죠.
네. 어.
그 휠체어를 탄 장애인 분들은 손은 자유롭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건 움직이니까.
예. 예. 그래서 아, 손으로 하는 일은 가능하구나.
네.
그래서 악기 제작하는 과정들을 그분들한테 알려주기 시작한 거예요.
악기 제작하는
네네.
야,
거를.
아, 물론 이제 물론 중요한 부분은 이제 구마에스트로가 하는데,
노하우를요?
어.
과정이 되게 복잡한데, 그 과정에서 이분들이 할 수 있는 건 하고, 복잡한 거는 구마에스트로가 하는데, 물론 이제 이렇게 만든 수제 악기.
어. 네. 음. 네.
그러니까 마에스트로가 만든 악기보다는 좀 약간 하등급이지만, 바이올린을 처음 배우는 사람들이 공장제 악기보다는 저렴하게 입문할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응. 어.
그래서 판매를 하고 그 수익금을 그분들에게 돌려드리는 거죠.
아. 어. 음.
그분들에게 또 그런 어떤 일을 또 만들어 주신 거네요.
수익 창출을 하도록. 아, 그러네.
아, 저 같으면 그냥 <laughs> 내가 할 텐데.
그냥 일하게 하고.
그러니까 그거 어렵거든요. 기술 전수하는 거.
네.
그러니까.
네.
왜 대부분 뭐 이제 장애인들이나 이런 분들 보면 뭐 제과, 뭐 커피 뭐 이런 쪽 일들
네. 네.
좀 제한돼 있죠.
많이들 하시잖아요.
네, 제한돼 있죠.
그런데 현악기 제작 이러니까 더 조금 멋지고 특별한 일이잖아요.
그분들한테도 되게 보람 있잖아요. 네. 그래서
자기만이 갖고 있는 그 노하우 그거를
아,
네.
장애인분들을 위해서 기꺼이 다 전수를 해주시는 거 아니에요.
전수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보면 협업인 거죠. 그러니까 악기를 만드는 비법이라는 부분들이 다 이미 매뉴얼로 돼 있으니까 나무를 깎고 뭐 이렇게 만드는 부분들 있잖아요.
음, 네. 어, 어.
같이 하는 거예요. 손이 가능하니까.
야, 참 그거 귀하네요.
그리고 또 정신지체에 있는 분들은 그 공간을 청소하는 일을.
그러니까. 음. 아, 하게 하고.
예. 그렇게 해서 그분들한테 고용을 해준 거죠.
야,
그러니까 결국 자기가 겪었던 그 아픔, 한계, 그 어려움들을 다른 사람들을 향한 희망의 섬김으로 발전을 시킨 거네요.
네. 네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와, 참.
제가 이 얘기 해도 되냐고 물어봤는데 해도 된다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제가 옆에서 지켜보고
네. 네.
한번 같이 운 적이 있어요. 전화 통화를 하면서.
아, 전화 통화로.
잘 울어요, 우리 목사님.
그러게 목사님은 막 1시간 울고.
저번에 김영구 목사님하고는 그냥
<laughs>
<laughs> 한 시간에 한 20분 울었어요. <laughs> 네. 어느 날 한 목사님이 전화가 왔대요.
네.
이제 신문에 난 걸 보고. 그래서 우리 딸이 비올라를 하는데 나는 이 딸을 비올라를 전공시키고 싶지 않다.
하고 싶지 않다?
개척교회니까 돈이 너무 많이 들고 악기도.
아, 비용이.
그래서 이제 상담도 하고 혹시 악기에 대한 얘기를 상담하러 온 거예요.
네.
근데 그 전날 구마에스트로가 전화 왔어요. 목사님 이런 이런 일이 있는데 분명히 이럴 것 같아요. 그래서 분명히 모자랄 텐데 상황이 어떤지 뻔한 거예요.
아,
그렇죠, 뭐.
네.
그럼요.
구마에스트로가 이제 악기를 쭉 놓고 활도 이렇게 쭉 놓고 금액을 얘기 안 해주고 연주해보라고, 골라보라고 활도 연주.
골라라.
비싼 걸 고른 거예요, 딸이.
아, 그렇지.
소리 들어보면 다르거든. <laughs>
이왕이면 좋은 거를 고르게 되죠.
그래가지고 이게 그 얼마를 준비해 오셨냐 얘기를 듣고 나서 이게 악기가 얼마고 활이 얼마다 했더니 이분들 얼굴이 하얗게 질린 거예요.
그렇지.
네.
가격이 비싸.
살 수가 없잖아요.
살 수가 없으니까. 근데 이 모자란 금액을 구마에스트로가 장학금으로 드리겠습니다.
<gasps> 아이고.
악기를 제가 그렇게 하라 했거든요. <laughs> 그냥 주고 싶은 거 아는데 모자란 금액을 장학금이라고 하고 이렇게 드리셔라.
좀 다르죠, 더.
네. 그래서 이분들이 그 장학금이라는 얘기를 듣고 악기를 받고 펑펑 운 거예요.
맞아요.
구마에스트로도 울고 딸도 사모님도 목사님도 울고, 그리고 그걸 전화하면서 저한테 얘기했는데 같이 울고.
그러게. <gasps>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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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감사하네요.
그래서 이제 그 마에스트로가 이제 그 얘기를 한 거예요.
네.
이제 딸이 선생님 이 은혜를 어떻게 갚을까요?
음,
구마에스트로가 명언을 했어요.
뭐라고 했을까요?
네가 성공하면 나한테 갚지 말고 다른 사람한테 갚으라고.
아, 또 흘려보내라고.
음. 또 그렇게 섬기라고.
이게 그러면서 아름다운 순환의 얘기를 해준 거죠.
아, 참.
참.
이거 그 현장에서 전화 통화하면서 얼마나 펑펑 울었겠어요, 그치? <laughs>
그러니까 그 아름다운 순환.
그러니까요.
그 단어가 계속 마음에 남는데요.
네.
어떻게 보면 구자홍 마에스트로가 악기 연주자의 꿈을 포기해야 할 때 그 절망의 순간에 만났던 내 손가락의 마에스트로, 그분에게 희망을 또 배우게 되고요.
아, 네.
그리고 자기가 포기했던 연주자의 꿈을 연주자들을 위해서 무대를 만드는 섬김, 그리고 지역의 예술인들뿐만 아니라 장애인과 소외계층 아이들까지.
음,
어찌 보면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얼마나 값질까. 그게 나한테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음,
네.
우리를 축복의 통로로 만드는 그분의 삶을
네, 네.
맞아요.
어찌 보면 그렇게 살아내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그러니까요. 네.
이 악기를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그 아이에게도 악기를 만들어주고, 어려운 상황에 있는 아이에게도 악기를 만들어주고, 장애인과 소외계층, 우리들에게 보면 희망은 우리 옆에 있는 거를 발견하는 것이지
네.
음, 음,
찾아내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이미 우리 옆에 있는 희망을 발견해냈으면 좋을 것
네. 있는데.
음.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희망 키워드는 현.
내가 가지고 있는 거에서부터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잘 섬기고 그분들을 배려하고 또 헌신할 수 있고 거기서부터 이렇게 선순환 아름다운 순환이 시작되는 것 같아요.
네.
분명한 건 나누면 나눌수록 풍성해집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렇죠. 그게 성경의 원리죠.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희망택배였습니다. 우리 희망택배 기사님, 우리 허윤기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 목사님 좋은 소식 고맙습니다.